조이룸 치투 충전 스테이션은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한 번에 올려두고 충전할 수 있는 four in one 구성이에요. 치투 인증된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아이폰은 일반 무선 충전보다 훨씬 빠르게 전력이 들어가고 애플워치는 삼 와트, 에어팟은 오 와트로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정렬력이 강해서 올려두면 바로 자리 잡히고 각도 조절도 돼서 스탠드처럼 세워두고 알림 확인하거나 영상 볼 때도 편해요. 베이스에는 터치로 바꿀 수 있는 무드등이 있어서 따뜻한 조명, 차가운 조명 두 가지로 간단하게 전환되거든요. 침대 옆이나 책상 위에 두면 충전기 겸 조명 역할을 동시에 해줘서 깔끔하게 쓰기 좋아요. 애플 기기 여러 개 쓰는 분이라면 공간 정리용으로 딱 맞는 제품입니다. 제우스랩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는 이 점 오 케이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십육 대 십 화면비라 작업 공간이 넉넉해요. 아이피에스 패널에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구 퍼센트 디씨아이 피삼까지 지원해서 색 표현도 꽤 풍부한 편이고 밝기는 오백 니트라 실내는 물론 창가에서도 보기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세로 고침률은 유에스비-C 연결 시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이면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나와서 게임이나 빠른 화면 전환에서도 부드럽게 따라와요. 인터페이스는 dual 유에스비-C와 에이치디엠아이를 모두 넣어줘서 노트북, 피에스파이브, 스위치, 스마트폰까지 다양하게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 오디 가속과 여섯 가지 디스플레이 모드도 있어서 화면 톤을 바꿔 쓰기 좋아요. 바디는 전체 메탈이라 튼튼하고 발열도 잘 잡아주고 자석 커버가 기본으로 제공돼서 이동할 때 보호용 파우치처럼 쓸 수 있습니다. 여행용 보조 모니터나 게임용 세컨 화면 찾는 분들이 쓰기 무난한 아이템이에요. 베이스 에스 인 원 보조 배터리는 아이폰이랑 애플워치를 동시에 붙여서 충전할 수 있는 dual magnetic 구조예요. 아이폰은 최대 십오 와트, 애플워치는 이 점 오 와트로 자동 정렬돼서 올려두기만 하면 바로 충전이 시작돼요. 만 밀리암페어 용량이라 아이폰 십육 프로는 약 일 점 칠 번, 에어팟은 아홉 번 정도, 애플워치는 십삼 회 이상 충전할 수 있고요. 유선은 최대 이십칠 와트까지 지원해서 급할 때는 케이블 연결하면 훨씬 빨라요. 뒷면 자력도 꽤 강해서 들고 사용해도 흔들림이 적고 워치 충전부는 살짝 휜 디자인이라 다이얼이 안정적으로 닿아요. 엘이디 잔량 표시, 네 가지 컬러, 백구십육 그램의 무게까지 휴대성도 무난합니다. 아이폰, 애플워치 둘 다 사용하신다면 유용한 제품이에요. 이 무선 진공청소기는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라 손에 쥐었을 때 확실히 가벼운데요. 브러쉬 헤드도 네 가지가 들어있어서 바닥이나 소파, 틈새, 차량 내부까지 빠르게 바꿔 쓰기 좋고요. 핸들링이 정말 부드러워서 좁은 공간 돌리거나 가구 아래에 넣었을 때 움직임이 꽤 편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흡입력은 최대 이만 칠천 파스칼이라 미세먼지나 머리카락 정도는 금방 정리되고 스마트 먼지 감지 기능이 있어서 더러운 구역에서는 출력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터치 디스플레이로 모드나 배터리 잔량 확인하는 것도 직관적이에요. 다만 충전 속도는 조금 여유 있게 봐야 하고 배터리가 빠르게 닳는 편이라 넓은 집을 한 번에 돌리기보단 구역별로 나눠 쓰는 게 좋아요. 그래도 십만 원대 가격에 이 정도 성능과 구성, 핸들링까지 생각하면 가볍게 쓰는 세컨드 청소기나 원룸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야외에서 전자기기 여러 개 쓰다 보면 전원 걱정이 제일 먼저 들잖아요. 이번에 보여드릴 건 그 불안함을 줄여주는 Anker Solix 씨삼백 power bank예요. 크기는 꽤 콤팩트한데 이백팔십팔 와트 용량에 삼백 와트 출력까지 커버해서 소형 가전 정도는 여유있게 돌릴 수 있습니다. 가장 편한 건 충전 속도인데요. 벽 콘센트에 연결하면 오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채워지는 빠른 충전 덕분에 준비 시간이 거의 필요 없어요. 유에스비-C 백사십 와트, 에이씨, 유에스비 A 등 총 여덟 개의 포트를 한 번에 쓸 수 있고 백 와트 태양광 패널과도 호환돼서 캠핑이나 차박 갈 때 전원 확보가 훨씬 편해집니다. 배터리는 삼천 회 충전 가능한 라이프포사라서 오래 두고 써도 안정적이고 앱으로 전력 사용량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야외에서 가볍게 들고 다닐 power bank 찾는 분들한테는 꽤 든든한 옵션이 될 거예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도 안정적인 폰 스탠드 찾는 분들, 이 제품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울란지 엠에이 삼십팔은 마그네틱 힘이 좋아서 폰을 가까이 대면 바로 고정되고 촬영 중에도 흔들림이 적어요. 몸체가 알루미늄 합금이라 가볍지만 탄탄하고 접으면 십오 센티미터라 주머니나 가방에 그냥 쏙 들어갑니다. 펼치면 십구 센티미터까지 올라오고 사백오십 그램까지 버텨서 대부분 스마트폰은 안정적으로 세워져요. 각도 조절도 자연스럽게 되고 책상 위 촬영이나 회의, 음식 촬영할 때 놓기 편하고요. 아래쪽 숨겨진 훅을 꺼내면 모니터나 문틀 같은 데도 걸 수 있어 활용도가 꽤 높아요. 하단이 열가 스웨스 규격이라 전문 삼각대에 그냥 바로 올릴 수도 있어서 상황별로 쓰기 편하더라고요. 짧게 세워두고 바로 촬영하는 분들한테는 휴대성도 좋고 쓰임새도 넓은 스탠드예요. 가볍게 영상 보거나 필기용으로 쓸 가성비 좋은 태블릿 찾는다면 레노버 샤오신 패드가 딱입니다. 스냅드래곤 육팔오 프로세서가 들어가서 웹서핑이나 영상, 문서 작업은 충분히 부드럽게 돌아가고요. 십일 인치 화면은 구십 헤르츠 주사율이라 스크롤이 매끄럽고 Dolby Atmos가 적용된 쿼드 스피커로 소리도 제법 풍성해요. 무게는 사백육십오 그램, 두께는 칠 점 일 밀리미터라 들고 다니기 부담 없고 칠천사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하루 정도는 무난히 버텨줍니다. 전면 후면 팔 엠피 듀얼 카메라가 들어있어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용으로도 충분해요. 유에스비-C 포트와 블루투스 오 점 일, 지피에스까지 갖춰서 간단한 멀티미디어용 서브 태블릿으로 쓰기 괜찮아요. 성능보다 활용성이 중요한 분들에게 부담 없이 쓰기 좋은 구성이에요.
타건감 좋은 키보드 찾는 분들에게 소개할 에프 팔십칠 프로는 가스켓 구조로 설계돼서 키감이 부드럽고 반응도 빠른 편이에요. 팔십칠 키 배열이라 공간 차지 적고 full key rollback 없는 안정적인 입력이 돋보이는데요. 스위치는 hot swap 방식이라 축 교체도 자유롭고 선호에 따라 회색 샤프트나 브이쓰리 샤프트로 손맛을 바꿀 수 있어요. 알지비 조명은 색상이나 모드 변경이 가능해서 게임할 때 분위기 맞추기도 좋죠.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조명을 켠 상태로도 오래 쓸 수 있고 Type-C 케이블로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 대비 구성도 꽤 알차서 가볍게 커스텀 키보드 입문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이에요. 먼지나 물기 한 번에 정리하고 싶을 때 이런 휴대용 송풍기가 꽤 유용해요. 디월트 이십 볼트 배터리로 작동하는 brushless 터보 제트팬이고 최대 오만 알피엠 속도로 강한 바람을 내뿜어요. 버튼 누르는 힘에 따라 풍속이 자동으로 바뀌어서 약하게, 세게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가볍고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한 손으로 들고 쓰기 편합니다. 작업장 먼지 제거, 캠핑용 화로 점화, 에어매트 바람 넣기 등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배터리는 별매지만 디월트 십팔에서 이십 볼트 제품과 호환돼서 이미 공구를 쓰고 있다면 바로 연결 가능합니다. 필요할 때 꺼내 쓰기 좋은 실용적인 무선 제트팬이에요. 이 마우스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쓰리에스 마우스입니다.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오래 써도 편하고 팔천 디피아이 센서 덕분에 거의 모든 표면에서 정밀하게 움직여요. 스크롤 휠은 자석 방식이라 길고 긴 문서도 부드럽게 거의 무한대로 굴러가는데요. 특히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두고 버튼 한 번으로 화면을 넘나드는 크로스 스크린 기능이 진짜 편해요. 무게감은 조금 있지만 조용하고 정확한 클릭감이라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무선 마우스 찾고 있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해요. 책상 위에 충전기 여러 개 놓고 케이블 얽히는 거 보기만 해도 정신없죠. 이건 열 개 포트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삼백삼십 와트 GaN 멀티 고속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유에스비-C 포트 여섯 개, 유에스비-A 포트 네 개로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까지 동시에 충전 가능하고요. 최대 백 와트 피디 삼 점 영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맥북 같은 노트북도 한 시간이면 절반 이상 충전돼요. 두 대의 노트북을 동시에 꽂아도 각각 빠르게 충전될 만큼 출력이 충분하고 GaN 삼 세대 칩이 들어가서 발열도 적고 안정적이에요. 크기도 손바닥만 해서 책상 위에 올려놔도 깔끔하죠. 플러그는 케이알 타입 선택도 가능해서 바로 꽂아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귀를 막는 이어폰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 이 제품을 추천해요. 가벽에 클립처럼 걸어서 쓰는 오픈형 이어폰인데요. 클립처럼 귀에 고정되는 구조라 운동 중에도 안정감 있고 장시간 써도 압박감이 없어요. 듀얼 드라이버랑 탄소섬유 다이어프램으로 생각보다 묵직한 베이스를 들려주고 에이아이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네 개로 통화 음질도 깔끔해요. 한 번 충전으로 일곱 시간 반, 케이스 포함하면 최대 서른다섯 시간까지 재생됩니다. 두 기기 동시 연결도 가능해서 노트북이랑 폰을 왔다 갔다 해도 끊김없이 이어지고요. 색상은 핑크, 화이트, 블랙, 그리고 클리닝 펜이나 파우치, 케이스가 포함된 구성도 있어서 필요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아이피엑스오 방수라 운동할 때나 출퇴근길에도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출근 전 잠깐, 여행 가기 전에도 이럴 때 간단하게 정리하기 좋은 면도기입니다. 조센 전기면도기는 면도기랑 트리머 기능이 하나로 수염 정리부터 헤어라인 손질까지 한 번에 돼요. 쓰리디 floating head라 얼굴 윤곽에 맞게 부드럽게 밀리고 스테인리스 이중 블레이드라 자극은 줄이고 깔끔하게 정리돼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보조 배터리나 차량에서도 바로 충전할 수 있고요. 방수 설계라 세척도 편해서 물 세면대에서 그냥 헹궈주면 끝입니다. 지엔 일일오구는 기본형, 지엔 팔오공팔은 엘시디 디스플레이랑 더 빠른 충전 기능이 들어있어요. 복잡한 관리기기 말고 매일 가볍게 쓸 수 있는 실용적인 전기면도기 찾는 분들께 잘 맞아요. 이 제품은 러닝화로 인기 많은 원믹스 에어쿠션 러닝화예요. 가볍고 쿠션감이 좋아서 달릴 때 충격이 덜하고 뒤꿈치뿐 아니라 앞바닥까지 푹신하게 받쳐줘요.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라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고 가벼운 조깅이나 헬스장, 러닝머신용으로 쓰기 딱 좋아요. 리뷰에서도 쿠션이 탄탄하고 장시간 신어도 피로감이 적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무게감이 적당해서 워킹용보다 러닝용으로 더 잘 어울린다는 평도 많고요. 디자인은 심플해서 운동할 때는 물론 일상복에도 자연스럽게 매치됩니다. 가성비 생각하면 첫 러닝화나 보조용으로 쓰기 괜찮은 선택이에요. 요즘 러닝하는 분들 진짜 많죠. 뛰다 보면 이어폰 빠지거나 귀 막혀서 답답할 때 있어서 골전도 이어폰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 샤오미 마지아 골전도 이어폰은 가성비로 많이들 찾는 모델입니다. 귀를 막지 않아서 달리면서도 주변 소리 들리고 도로 뛰는 분들도 훨씬 안전하거든요. 무게도 이십오 그램으로 가볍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라 땀이나 비에도 괜찮아요. 충전 한 번이면 최대 열한 시간까지 재생돼서 출근 전 러닝부터 주말 장거리까지 충분하죠. 요즘 러닝용 이어폰 고민 중이라면 이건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선택입니다. 책상 위에 콘센트 부족할 때 멀티탭 따로 두기엔 자리 차지 크죠. 이건 그럴 때 유용한 고속충전 큐브 멀티탭이에요. 유에스비-C, 유에스비-A 그리고 이 구 콘센트까지 한 번에 쓸 수 있어서 노트북, 모니터, 폰 충전 전부 동시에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은 이천오백 와트, C타입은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라 맥북도 빠르게 충전되고요. 불에 강한 브이제로 등급 난연 소재에 아이 안전 셔터까지 들어있어서 책상 밑에서도 안심돼요. 이 미터 케이블이라 원하는 위치로 여유있게 배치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홈오피스나 게이밍 책상에 잘 어울려요. 복잡한 멀티탭 대신 이 하나로 정리하면 훨씬 깔끔할 거예요.
캠핑이나 차박 가면 냉장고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하죠. 그 중에서도 요즘 많이 쓰는 게 에어페코 차량용 냉장고인데요. 알티 이십오 모델은 크기는 컴팩트한데 냉동은 영하 이십 도까지 가능해서 고기나 음료 보관하기 좋습니다. 냉각 속도도 빨라서 이십오 분이면 시원하게 식어요. 스마트 온도 조절 앱으로 차 안에서도 편하게 설정 바꿀 수 있고요. 차량용 십이 볼트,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전원 둘 다 지원돼서 집에서도 야외에서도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소음도 거의 없고 내장 손잡이로 이동도 간편해서 캠핑 초보부터 차박 자주 다니는 분들까지 잘 쓰더라고요. 가격대 생각하면 냉각력이나 마감이 꽤 탄탄해서 요즘 가성비 캠핑 냉장고 찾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드론 입문하려는데 가격이나 크기 때문에 망설여진다면 이 엑스디원 에이케이 듀얼 카메라 드론이 딱이에요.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편하고 에이케이 화질 카메라로 풍경이나 인물 촬영할 때 화질이 꽤 선명해요. 상하 듀얼 카메라라서 각도 조정도 자유롭고요. 비행은 안정적인 고도 유지 모드랑 광학 흐름 포지셔닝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조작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나 원클릭 이륙, 착륙도 지원돼서 조작이 편하죠. 합금 소재라 내구성도 좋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성도 좋아요. 이 정도 성능이면 입문용으로 가성비 정말 괜찮아요. 이 제품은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습기를 제거해주는 컴팩트한 타입의 미니 제습기예요. 하루 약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수분을 흡수해서 방이나 욕실, 사무실처럼 습기 많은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 소음은 사십 데시벨 이하로 수면 중에도 잘 들리지 않는 수준이에요. 천 밀리리터 대용량 물탱크는 분리형이라 비우기 쉽고 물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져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공기순환 구조로 제습 효율이 높고 무드등 기능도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요. 크기는 작지만 성능이 확실해서 요즘 미니 제습기 찾는 분들 사이에서 가성비 좋다는 평이 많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테슬라 전용 와이지 magnetic sunshade예요. 유피에프 오십 플러스 자외선 차단력으로 여름철 강한 햇빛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맞춤 제작으로 roofline에 정확히 밀착되고 탄소강 골조와 자성 흡착 방식으로 흔들림 없이 단단히 고정돼요. 이중 단열 구조로 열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 실내 온도를 최대 십오 도까지 낮춰주기 때문에 에어컨 부담도 줄여줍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Y, 하이랜드, 주니퍼 시리즈로 선택할 수 있고 루프 컬러와 동일한 원단으로 실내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울려요. 장착 후에도 주행 중 소음이나 들뜸 없이 안정감 있게 고정됩니다. 테슬라 실내를 보다 시원하고 세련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magnetic sunshade로 확실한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천팔십 피 에이치디 카메라가 내장된 오토바이 헬멧 헤드셋이에요. 주행 중에도 선명한 영상과 십 엠피 고화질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해서 연결이 안정적이고 두 명의 라이더가 최대 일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또렷하게 통화할 수 있어요. 백이십 도 광각과 삼백육십 도 회전 렌즈로 시야가 넓고 세 가지 음향 모드, 하이파이 베이스, 클래식, 보컬로 원하는 사운드 톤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과 와이파이 전송 기능으로 손을 쓰지 않고도 조작 가능하고 에프엠 라디오와 음악 공유 기능도 지원돼요. 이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녹화와 통화가 가능하며 full face부터 하프 헬멧까지 다양한 타입에 호환됩니다. 주행의 순간을 그대로 기록하고 싶은 라이더라면 이 올인원 헬멧 헤드셋으로 더 자유롭고 안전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 집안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보기 좋은 이동식 티비가 대세죠. 이건 무빙 큐빅스 화이트 에디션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의 사십삼 인치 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화면이라 어느 공간에서도 색감이 선명해요. 상하각도 조절과 좌우 회전이 모두 돼서 앉거나 누워서 볼 때 시야 맞추기가 편하죠. 내장된 안드로이드 시스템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바로 재생되고 전원선은 스탠드 안쪽으로 깔끔하게 수납돼 있어서 정리도 쉽습니다. 무게 중심이 안정적인 원형 베이스라 흔들림이 거의 없고 방이나 거실 등으로 자유롭게 옮겨서 쓸 수 있어요. 요즘엔 이동식 티비 찾는 분들 많잖아요. 마침 광군제 기간이라 가격대도 꽤 괜찮게 나와 있어서 생각 중이던 분들은 이번에 한번 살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집안 청소, 먼지랑 물걸레 따로 하려면 은근 번거롭죠. 저도 이번 광군제에 보조 청소기로 구입했는데요. 이건 진공, 물걸레, 건조까지 한 번에 되는 쓰리 in one 무선 청소기입니다. 분당 오백이십 회 회전 브러쉬로 먼지랑 물때를 동시에 닦아내고 칠십 도 온수 세척으로 기름때까지 깔끔하게 정리돼요. Edge to edge 브러쉬라 벽 모서리도 놓치지 않고 청소 끝나면 자동 세척 후 열풍으로 바로 말려줍니다. 구천 파스칼 흡입력이라 바닥 오염도 잘 빨아들이고 한국어 음성 안내가 있어서 상태 확인도 편하더라고요. 무게가 삼 점 칠 킬로그램 정도라 들고 옮기기 부담 없고 완충 시 삼십 분 정도 쓸 수 있어서 하루 청소용으로 충분해요. 솔직히 이 정도 구성의 이 가격이면 보조 청소기로 두기 딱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컴퓨터 작업하다 보면 용량이 꽉 차서 답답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속도 빠르고 안정적인 에스에스디 하나 추가해두면 확실히 편해요. 쿨쇼 피 삼 플러스는 피씨아이 젠 포 엔브이엠이 방식이라 최대 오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 속도로 데이터 전송이 빨라요. 마이크론 쓰리디 낸드 기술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괜찮고 성능을 관리할 수 있는 전용 소프트웨어도 제공됩니다. 일 테라, 이 테라바이트로 선택할 수 있어서 gaming 피씨나 노트북 저장 공간 확장용으로 잘 맞아요. 기존 젠 쓰리 시스템과도 호환돼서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인식됩니다. 가격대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가볍게 업그레이드 하려는 분들에게 실용적인 선택이에요.
시계 하나로 건강도 체크하고 통화까지 되는 제품 찾는 분들 많죠. 이 모델은 샤오미에서 나온 레드미 워치 파이브인데요. 이 점 영칠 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라 화면이 꽤 시원하고 밝기도 천오백 니트라 햇빛 아래서도 잘 보여요. 평소에는 이십사 일 정도 배터리가 가니까 충전 자주 할 일도 별로 없고요. 전화 연결이나 음악 재생 같은 기본 기능은 물론 백오십 가지 넘는 운동 모드가 있어서 가볍게 운동할 때도 유용해요. 오 에이티엠 방수라 땀이나 비 정도는 괜찮아요. 심박수, 혈중산소, 수면 패턴까지 꾸준히 기록돼서 하루 컨디션 확인하기 좋고 위성 지피에스도 여러 시스템을 지원해서 위치 정확도도 꽤 괜찮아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스트랩은 쉽게 교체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스타일 바꾸기도 편합니다. 스펙 대비 가격 생각하면 일상용 스마트워치로 가볍게 쓰기 좋은 선택이에요. 양치만으론 뭔가 덜 닦인 느낌이나 치아를 생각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모어와 휴대용 워터픽입니다. 이백 밀리리터 물탱크로 한 번 채워두면 넉넉히 사용할 수 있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라 욕실에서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네 가지 모드가 있어서 치아 사이 세게 쏘고 싶을 땐 강하게, 잇몸이 예민할 땐 부드럽게 조절하면 되고요. 천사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라 한 번 충전으로 꽤 오래가요. 유에스비로 충전하니까 여행 갈 때도 편하고요. 노즐도 여러 개 들어있어서 가족끼리 나눠 쓰기 좋아요. 가볍고 휴대도 편해서 외출 전이나 자기 전 간단히 쓰기 괜찮은 제품이에요. 노트북이나 폰을 동시에 충전해야 할 때 이런 고출력 보조 배터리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하죠. 이건 앵글 백 와트 파워 뱅크입니다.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 대용량이라 장거리 이동이나 출장 때도 든든하고요. 유에스비-C 포트가 세 개, 각 포트마다 백 와트까지 지원돼서 노트북이랑 스마트폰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실시간 스마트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현재 출력, 온도, 배터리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내장 케이블이 들어있어서 따로 선 챙길 필요도 없어요. 무게는 휴대용 파워 뱅크 중에서는 살짝 묵직하지만 성능 생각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납득되는 정도예요. 여러 기기 동시에 쓰는 분들이나 노트북용 보조 배터리 찾는 분들한테 잘 맞는 모델이에요. 노트북 가방 매일 들고 다니는 만큼 튼튼하고 깔끔한 게 좋잖아요. 이건 그런 기본기에 충실한 가성비 좋은 비즈니스 노트북 가방이에요. 안쪽엔 에어백 쿠션이 있어서 충격에 강하고 구백 디 옥스포드 원단이라 생활 방수도 잘 돼요. 내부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충전기, 마우스, 서류까지 한 번에 정리되고 부드러운 가죽 손잡이 덕분에 오래 들어도 손이 편합니다. 어깨끈은 탈착식이라 토트백처럼 들거나 숄더백으로 멜 수도 있고요. 십삼 인치부터 십칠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출퇴근이나 출장용으로 깔끔하게 어울려요.
요즘 로봇 청소기 하나 고르기도 쉽지 않죠. 기능도 다 좋아 보이는데 막상 보면 가격이 부담되는 게 많잖아요. 이건 그런 고민 덜어주는 실속형 모델이에요. 청소 끝나면 스스로 먼지통 비우고 한번 비운 걸로 한동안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육천오백 파스칼 흡입력이라 먼지나 머리카락도 잘 잡아줍니다. 듀얼 레이저 센서로 방구조를 정확히 인식해서 가구나 벽에 부딪히지 않고 깔끔하게 돌아다니고요. 유브이 살균 기능도 있어서 바닥 위 세균까지 함께 정리해줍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이백사십 분, 앱에서 구역 지정이나 청소 강도도 직접 조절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아요. 복잡한 설정 없이 그냥 돌려두면 끝이라는 느낌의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번 제품은 휴대용으로 쓰기 편한 공기청정기인데요. 기본적인 정화 기능에 아로마 테라피까지 지원해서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면서 은은한 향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풍량은 시간당 오십 큐빅미터로 중형방 정도는 충분히 순환시켜줘서 답답한 공기나 냄새가 걱정될 때 효과를 느낄 수 있고요. 필터는 pre-filter, 헤파, 활성탄이 합쳐진 구조라 미세먼지와 연기, 생활 냄새까지 같이 잡아주는 타입이에요. 휴대성도 꽤 좋아서 집은 물론이고 자동차나 주방, 작은 작업 공간 같은 데 두고 써도 크게 자리 차지하지 않아요. 필터는 교체형인데 사용 수명이 꽤 길어서 자주 바꿀 필요 없다는 점이 비용 면에서도 괜찮고요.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하다 보니 콘센트가 없어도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편한 부분이에요. 중간 크기의 공간에서 가볍게 사용할 공기청정기를 찾았다면 무난하게 잘 맞는 제품이에요. 터키에서 나온 개폐식 유에스비-C 케이블이에요. Braid 소재라 쉽게 끊어지지 않고 오래 써도 모양이 잘 유지돼요. 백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내부엔 e마커 칩이 들어가 있어서 발열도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케이블이 telescopic 구조라 필요할 만큼만 길이를 꺼내 쓸 수 있고요. 책상 위나 차 안에서도 정리가 깔끔해져요. 아이폰 십육, 십오 프로 맥스부터 삼성 에스이십사, 에스이십삼 맥북까지 호환폭이 넓어서 하나로 여러 기기 커버 가능하고요. 삼성 슈퍼차지 이 점 영도 지원해서 속도 체감도 확실해요. 전체가 작게 말리는 디자인이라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편하고 휴대하면서 쓰는 케이블 찾는 분들에게 잘 맞는 제품이에요. 하이즈베스 magnetic 에스디 카드 리더인데요. 본체를 자석처럼 바로 붙여서 쓰는 구조라 케이블 없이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는 게 편해요. 에스디 사 점 영을 지원해서 읽기 속도는 최대 초당 삼백십이 메가바이트 정도 나오고요. 일 기가바이트 파일은 약 삼 초 정도면 옮겨져서 사진이나 영상 작업할 때 체감 속도가 꽤 빠른 편이에요. 에스디와 티에프 카드를 동시에 읽을 수 있어서 반복해서 꽂았다 뺐다 할 필요가 없고 이 테라바이트까지 지원돼서 대용량 촬영 파일도 문제없이 처리돼요. 유에스비-C와 유에스비-A 전송 속도는 최대 초당 십 기가비피에스 속도라 외장 에스에스디에 바로 백업하기도 수월하고요. 과전류나 단락을 막아주는 보호 회로가 내장돼 있어서 데이터 손상 걱정도 덜고 윈도우부터 맥북, 아이폰 십육, 십칠, 안드로이드까지 드라이버 없이 바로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휴대성 좋고 전송 속도 빠른 카드리더 찾는 분들에게 무난하게 잘 맞을 거예요.
이번 제품은 휴대용으로 쓰기 편한 전기 마사지건입니다. 네 가지 헤드가 들어있어서 어깨, 종아리, 허리, 팔처럼 부위별로 바로 골라 쓸 수 있고요. 강도는 약 십오 킬로그램 정도로 휴대용 중에서는 탄탄하게 눌러주는 편이에요. 주파수는 육 단으로 조절돼서 가볍게 풀 때랑 뭉친 데를 깊게 누를 때 바꾸기 좋고 내부엔 터빈 코어가 들어가 있어서 진동이 일정하게 유지돼요. 배터리는 최대 삼십육 일까지 가고 소음은 사십오 데시벨 수준이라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쓸 수 있고요. 타입 C로 바로 충전되는 것도 꽤 편한 부분이죠. 가볍게 휴대하면서 틈틈이 근육 푸는 용도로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레니어 엘 삼 에스 프로는 칠십육 그램으로 정말 가벼운 에이알 안경이에요. 천이백 니트 밝기를 지원해서 밝은 곳에서도 화면이 또렷하게 보이고 마이크로 오엘이디 패널로 명암비 이십만 대 일 에스알지비 백사십오 퍼센트 색역을 보여줘요. 사 미터 기준 약 백삼십오 인치 크기라 휴대용 개인 시네마처럼 쓸 수 있고요. 스피커 네 개가 쓰리디 공간 음향을 만들어줘서 게임이나 영화 볼 때 몰입감이 꽤 큽니다. 필요할 땐 whisper 모드로 소리샘을 줄여 조용한 공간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착용감도 좋게 설계돼서 다리는 구 단, 코패드는 삼 단 조절이 가능하고 붉은 자국이나 압박감도 덜한 편이에요. iOS, 안드로이드, 노트북, 스위치, 피에스파이브 같은 기기들과도 바로 연결돼서 집에서는 화면 확장용으로 외출 시엔 간단한 개인 극장처럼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